Car Updaters인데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의 현대 보병 화력을 상징하는 무기, 전통과 미래 전투력의 다리를 잇는 무기, 그리고 이제는 국가의 결의 그 자체로 불리는 무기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것은 바로 K1A 카빈. 좁은 한반도의 계곡에서부터 최첨단 로봇 터렛 시스템에 이르기까지 이 소총은 단순한 무기를 넘어 진화했습니다. 이제는 대한민국 군 본부 앞에서 하얀 빛으로 반짝이며 자동화된 방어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오늘 24분 동안 우리는 그 역사를 파고들고 그 기술을 해부하며 2026 리그 속에서 K1A가 어떤 존재로 살아남았는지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K1A는 필요 속에서 태어났습니다. 1970년대 말과 80년대 초 대한민국은 새로운 화기를 원했습니다. 가볍고 신뢰할 수 있으며 도시와 산악 지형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는 무기. 미국의 M16을 뛰어넘을, 하지만 한국의 전장에 딱 맞게 설계된 무기. 그렇게 등장한 것이 K1, 그리고 개량형 K1A였습니다. 이 소총은 단순히 총알을 발사하는 도구가 아니라 전장에서 병사들의 생존을 보장하는 신뢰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Car Updaters는 이 무기를 단순한 과거가 아닌 지금도 살아있는 전력으로 소개합니다. 겉모습은 단순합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수년간의 연구와 수많은 실전 검증이 담겨 있습니다. 나토 5B56 45mm 탄환을 사용하는 K1A는 최대 500m까지 명중률을 보장합니다. 무게는 약 3kg. 보병과 특수부대가 들고 뛰기에 완벽한 크기였습니다. 좁은 골목에서 민첩하게 움직일 수 있고 탁 트인 지형에서도 치명적인 정확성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기관 단총의 속도와 돌격 소총의 화력을 동시에 품은 그것이 바로 K1A의 철학이었습니다. K1A는 진화했습니다. 광학 장비, 레일 시스템, 소음기까지 장착되며 시대에 맞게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전장은 변했고 K1A는 그 변화 속에서도 살아남으며 자신을 증명했습니다. 이제 상상해 보십시오. 대한민국 군 본부 앞 하얗게 도장된 K1A 카빈이 최첨단 로봇 터렛 위에 장착되어 있는 장면을. 태양빛을 받아 반짝이는 광택, 황금빛 탄띠가 매끄럽게 장전되는 모습. 모터가 움직이며 포신이 목표를 향해 천천히 회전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소총이 아니라 전통과 자동화가 결합된 새로운 수호자입니다. 2026 리그 속 K1A의 부활, 그것은 기계와 인간의 경계를 허무는 진화의 상징입니다. 하지만 왜 지금도 K1A일까요?
세상에는 이미 HK416, M4, FN 스카르 같은 최신 돌격 소총들이 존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K1A는 여전히 살아남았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단순함과 신뢰성. 혹독한 겨울, 습한 밀림, 모래바람 속에서도 K1A는 멈추지 않습니다. 가스 시스템, 균형 잡힌 반동, 컴팩트한 크기. 병사들은 반가쇠를 당기는 순간을 믿습니다. 그 믿음을 배신하지 않기에 K1A는 오늘도 현장에서 살아있습니다. 상상해봅시다. 비무장지대의 고요한 새벽. 대한민국 병사들이 조용히 이동하고 로봇 터렛들이 주위를 스캔합니다. 갑자기 감지된 움직임. 터렛이 회전하고 K1A 카빈이 목표를 포착합니다. 단 1초도 되지 않아 짧고 강렬한 연발 사격이 침묵을 찢어버립니다. 정밀함, 속도, 제어. 이것이 바로 K1A의 비스트 스트라이크입니다. 빠르고 거칠며 결정적입니다. Car Updaters는 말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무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2026 리그의 본질, 인간과 기계가 함께 만들어가는 전장의 초상입니다. 검문소, 군사시설, 호송차량, 무인 방어 라인. 그 모든 곳에서 K1A는 여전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20만 정이 넘게 생산된 K1A는 육군, 해병대, 경찰 특수부대까지 광범위하게 사용되었습니다. 단순한 보급형 무기가 아니라 국가의 방패가 된 것입니다. 군사 퍼레이드에서 그리고 본부의 자동화된 방어 시스템에서 K1A는 대한민국의 자부심으로 서 있습니다. K1A의 내부를 살펴봅시다. Rotating bolt 시스템으로 부드러운 장전, 단발 점사 자동 사격 모드, 분당 750발에 이르는 연사 속도, 단 1초 만에 적을 제압할 수 있는 화력. 접이식 개머리판은 병사들이 차량이나 건물 안에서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게 했습니다. 컴팩트하면서도 치명적. 이것이 바로 전장에서의 K1A입니다. 그러나 화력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진짜 핵심은 신뢰입니다. 병사들은 방가쇠를 당기는 순간 총이 반드시 반응할 것이라 믿습니다. 그리고 K1A는 수십 년 동안 그 신뢰를 지켜왔습니다. Car Updaters가 그리는 미래를 보십시오. 대한민국의 주요 방어선 곳곳에 설치된 로봇 터렛, 그 위에 업그레이드된 K1A 카빈. 모든 데이터가 지휘본부와 실시간으로 연결되고 드론들이 상공을 감시합니다. 누군가 국경을 넘는 순간 수많은 터렛이 동시에 목표를 조준합니다. 그리고 K1A가 일제히 불을 뿜습니다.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대한민국은 준비되어 있다. 2026 리그에는 망설임이 없다. 세계는 이 시스템을 주목합니다. 오래된 무기도 진화하면 미래를 지배할 수 있다는 교훈. K1A는 그 증거입니다. 이제 결론입니다. K1A는 단순히 금속과 화약이 아닙니다. 그것은 전략의 상징이며 생존의 수단이며 국가 주권의 울림입니다. 과거의 병사들이 믿었던 무기, 오늘의 군대가 여전히 의지하는 무기, 그리고 내일의 전장에서도 살아남을 무기. Car Updaters는 여러분의 눈앞에 마지막 장면을 남깁니다. 대한민국 군본부 앞 하얀 광택의 K1A 카빈이 로봇 터렛 위에서 빛나고 있습니다. 황금빛 탄띠가 흐르고 강철은 침묵 속에서 위엄을 드러냅니다. 이것은 단순한 총이 아닙니다. 이것은 대한민국의 결의이자 시대를 초월한 짐승의 포효입니다. Car Updaters와 함께 하십시오. 미래의 전장을 지배할 무기와 기술, 그리고 그 속에 숨겨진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을 잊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다음 비스트 스트라이크는 곧 다가오기 때문입니다.